미래의 가상세계가 종교를 대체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인간이 점점 쓸모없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번 이야기는 여러분들의 혈압을 높일 수도 있지만 이 이야기는 단지 개인적인 상상의 이야기이므로 여러분과 함께 한 번쯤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현재 존재하는 대부분의 직업은 수십 년 안에 사라질 수도 있다는 것을 예감하고 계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인공지능이 점점 더 많은 업무에서 인간을 능가함에 따라 점점 더 많은 일자리에서 인간을 대체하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이죠. 가상세계, 그곳에서는 인간이 아닌 인공 디자이너가 만든 옷을 입고 현재 노조가 장악하고 있는 대기업의 각종 공장들은 파업도 없고 일 잘하는 자동화 인공지능 설비로 모두 대체될 것입니다. 그래서 최신 인공설비를 할 수 없는 단지 소규모 공장에서만 사람들로 구성된 인력들이 일부 남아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새로운 직업이 많이 등장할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들이 많이 있지만 아마도 인간적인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그러한 곳에 초점이 맞춰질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적인 모든 것들은 그때가 되면 그리운 과거가 되어버리기 때문이죠. 만일 인간이 할 수 있는 새로운 직업이 생긴다면 이런 직업은 아마도 더 많은 창의성과 유연성을 요구할 것이고 여기서 중요한 문제는 인공 알고리즘보다 인간이 더 잘 수행할 수 있는 것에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대로 흘러간다면 아마 20년에서 30년 이후에는 새로운 계층의 사람들이 등장할 것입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아무 할 일이 없는 계층, 소위 그림자 세력의 꼭두각시인 엘리트 세력이 말하는 쓸모없는 계층. 그들은 실업자일 뿐만 아니라 취업할 수조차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을 쓸모없게 만드는 그 기술이 실업자 대중에게 식량을 지원하는 것을 가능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만 여기서 진짜 문제는 여전히 많이 남아있는 대중들을 바쁘게 하고 만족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목적의식이 있는 활동에 참여하고 싶어합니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견디기 힘들지도 모르기 때문이죠. 그러면 미래에 생겨날 쓸모없는 계급은 하루 종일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그중 한 가지 답은 컴퓨터 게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3D로 만든 가상현실 세계에서 점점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데 이는 그들에게 외부의 현실적인 세계보다 가상현실 그곳이 훨씬 더 많은 흥분과 감정들을 제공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는 알고 보면 매우 오래된 해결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과거 수천 년 동안 수십억 명의 사람들이 가상현실 게임을 통해서 의미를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그런 게 있었는가, 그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어보신다면 과거에는 이런 가상현실 게임을 다름 아닌 종교라고 불렀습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함께하는 거대한 가상현실 게임이 아니라면 종교란 무엇일까요? 그러한 종교들에서는 일부 다음과 같은 상상의 법칙을 만들어냅니다. 돼지고기를 먹지 마세요. 매일 같은 기도를 정해진 횟수만큼 반복하세요. 등등 말이죠. 그러나 돼지고기를 먹지 말라는 것은 특권층이 소비하기에 많이 부족해졌기 때문에 먹지 말라는 것이었고, 매일 같은 기도를 여러 번 반복하라는 것은 잠시도 계율을 잊지 않도록 하여 가상게임에서 사람들을 헤어날 수 없도록 하는 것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만일 신이 있다면 신이 원하는 것은 종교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신들의 공통적인 전달사항, 단지 사랑의 실천은 아니었을까요? 그것도 자기들끼리 모여서 헌금을 내게 하든지 그렇게 그 돈을 걷어서 종교 지도자들의 주머니를 채우는 일은 결코 신의 뜻이 아니란 것입니다. 어쨌건 돈을 자꾸만 걷어들이는 이러한 종교 단체의 법칙은 오직 세속적인 인간의 상상 속에서 탄생하여 존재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 어떤 자연의 법칙도 마법의 공식을 반복적으로 할 것을 요구하지 않으며 그 어떤 자연 법칙도 돼지고기 섭취를 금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종교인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가상현실 게임에서 점수를 얻으려고 평생 노력합니다. 매일 기도하면 신에게 점수를 얻고 기도를 잊으면 점수를 잃어버립니다. 그러나 기도가 끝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이 진정으로 바라는 것처럼 보이는 사랑의 실천을 잊고 맙니다. 극히 일부를 제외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만 생각하고 자신만 잘 먹고 잘 살면 그뿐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종교 모임 단체가 가장 최고이고 그 외 것은 모두 배척하는 경향이 매우 짙습니다. 게다가 종교 모임에서만 사랑 가득한 눈빛으로 상호간에 좋은 말들을 하곤 하지만 거기서 한 발자국만 벗어나면 매우 이기적인 동물로 또다시 돌아옵니다. 극히 일부를 제외한 대부분은 말입니다. 그렇게 인생이 끝날 때까지 충분한 종교적인 포인트를 얻게 되면 죽은 이후 게임의 다음 레벨인 천국이라고 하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종교가 보여주듯이 가상현실은 고립된 상자 안에 갇혀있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물질적인 현실 위에 그것이 겹쳐질 수 있는 것이죠. 과거에는 인간의 상상력과 신성한 책을 통해서 이런 일이 이루어졌다고 한다면 21세기에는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 게임으로 몬스터 사냥을 갔던 아이들의 실제적인 예를 들어봅니다. 길을 걷는 동안 한 아이는 스마트폰을 계속 들여다보면서 게임 속에 필요한 몬스터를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다가 길거리에서 우연히 같은 게임 속에 같은 몬스터를 사냥하는 경쟁을 하던 아이를 발견했고, 그래서 그 아이들은 실제로 거의 싸울 뻔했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상황이 오늘날 어른들의 세계에서 성지 예루살렘을 두고 벌이는 갈등과 얼마나 비슷한지 우리들은 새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루살렘의 경우 객관적인 현실을 들여다보면 보이는 것은 단지 돌과 건물뿐입니다. 하지만 거룩하다고 하니 거룩한 줄 알지 어디에 거룩함이 있는지 도무지 찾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그저 사람들은 지속적으로 그 의미의 쇠뇌가 되어 마음속에 그 의미를 담은 채 거룩하다고 느끼는 것은 아닐까요? 하지만 스마트폰 게임 속과 마찬가지로 고대의 스마트북이었던 종교 문서를 통해서 그것을 살펴보면 곳곳에 성지와 천사가 있는 것을 그 스마트북이었던 종교 문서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상현실 게임을 하면서 삶의 의미를 찾는다는 생각은 이제 비단 종교에서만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세속적인 인연과 생활 방식에서도 발견이 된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비주의, 그 역시 가상현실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차를 사고 고가의 브랜드를 사고 사람들이 가고 싶어하는 멋진 해외 휴가를 갔다 오면 점수를 얻고, 그렇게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점수를 얻게 되면 게임에서 이겼다고 스스로에게 만족하며 말합니다. 이처럼 결국 진짜 행동은 항상 인간의 뇌 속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카리브해 리조트의 창밖을 바라보는 것과 컴퓨터 화면의 같은 장면의 픽셀을 관찰하는 것, 그리고 혹은 우리 마음의 눈으로 천국을 보는 것 중 과연 어느 것이 우리들의 신경세포를 더욱더 자극하고 있는 걸까요? 그런데 그것이 정말 중요한 걸까요? 그 어떤 경우든 우리가 보는 것에 부여하는 의미는 우리 자신의 마음에 의해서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실제로 저 밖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한 이러한 모든 것은 실제로 인간의 삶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부자라고 해도 불행할 수 있고 아무리 똥구멍이 찢어지도록 가난하다 해도 행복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인류학자 클리포드 기어츠는 1973년 그의 논문 딥플레이에서 발리섬의 사람들이 닭싸움하는데 베팅하는 데 있어 많은 시간과 돈을 썼다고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닭싸움, 바로 그 싸움에는 금전적인 베팅과 함께 정교한 의식들이 수반이 되었으며 그 결과는 선수와 관중 모두에게 상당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지위의 말입니다. 그렇게 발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닭싸움이란 너무나 중요했기 때문에 인도네시아 정부가 이를 불법으로 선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때 많은 사람들은 법을 무시하고 스스로 체포를 당하거나 또는 막대한 벌금을 내는 등의 위협을 모두 무릅썼습니다. 결국 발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닭싸움이란 다름 아닌 딥플레이의 하나였습니다. 엄청난 의미를 부여한 허구의 게임, 즉 현실이 되어버린 게임이었습니다. 이는 오늘날 전 세계에 퍼져 있는 닭싸움이며 우리나라의 상황도 그와 다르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가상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집에 컴퓨터 게임을 좋아하는 10대의 자녀가 있다면 그들에게 직접 실험을 해보시면 금세 아실 겁니다. 자녀에게 콜라나 피자 같은 최소한의 지원금을 주고 기존에 그들에게 부여됐던 모든 공부에 대한 부담과 부모로서의 잔소리를 완전히 없애보세요. 아마도 걔네들은 며칠 동안 방에 틀어박힌 채 게임 화면에 붙어 있을 겁니다. 숙제나 집안일 같은 것은 전혀 하지 않고 학교도 빼먹고 식사도 거르고 심지어 샤워나 잠도 못 자게 될 겁니다. 하지만 그 아이들은 전혀 지루함이나 목적의식 상실에 시달릴 가능성도 매우 낮아 보입니다. 적어도 단기적으로는 말입니다. 아마 장기적으로 게임이 지루할 때까지는 그렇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가상현실은 노동 능력이 상실된 그 이후의 세상에서 쓸모없어진 계층에게 어떤 의미를 제공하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쩌면 이러한 가상현실은 컴퓨터 내부에서 생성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컴퓨터 외부에서 새로운 종교와 이념의 형태로서 새롭게 생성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 두 가지가 모두 결합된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이처럼 가능성이 무한한 이런 현상은 지금으로부터 불과 20, 30년 이후에 어떤 종류의 딥플레이가 우리를 사로잡을지 그것은 누구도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그 어떤 경우든지 간에 사람들의 일이 없어졌다고 해서 그것이 반드시 의미의 종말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에게 있어 의미란 단지 일에서 생성되는 것이 아니라 상상에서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과거 오래전부터 모든 문화와 모든 시대의 어린이들은 일하지 않고도 삶에 많은 흥미와 의미들을 찾았습니다. 따라서 미래의 20, 30년 이후에도 사람들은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더 깊이 있는 게임을 즐기면서 더 복잡한 가상세계를 구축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실은 어떨까요? 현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정말로 수십억 명의 사람들이 환상 속에 빠져 허황된 목표를 추구하고 상상 속의 법을 따르는 그러한 세상에서 살고 싶은 걸까요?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아는 것은 좋아하든 싫어하든지 간에 그게 바로 우리가 수천 년 동안 살아왔던 바로 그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전 세계는 지금 각종 분쟁과 전쟁, 그리고 질병이라는 회오리에 휘말려 돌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과연 미래의 인류가 얼마나 생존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각종 전쟁 및 질병과 함께 세계적인 출산율 및 고령화까지 모두 고려할 때 아마 지금보다는 인구가 훨씬 줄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의 세상은 외부에서 보기엔 정말 멋진 세상처럼 보일 것입니다. 각종 자동화된 장치 속에 살고 있는 남은 인간들은 아주 편할 것이고 그들에게 필요한 대부분의 물품들은 인공지능으로 자동화가 되어 있는 말 그대로 스마트한 시티에서 극소수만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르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게 좋은 모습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소외된 남은 자들의 구역도 분명 존재하게 되는데 그들은 그 속에서 밀림의 법칙에 따라 겨우겨우 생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만일 그렇다더라도 100년도 못 사는 인간이 그토록 그런 세상을 향해서 치닫게 하는 그림자 세력이 원하는 진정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마도, 아니 거의 확실히 미래에 그들은 인공적인 수명 연장을 이룰 것이며 나머지는 그렇지 못할 것입니다. 마치 오래된 만화영화 은하철도 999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영원히 그렇게 산다고 그게 마냥 좋은 것일까요? 결국 그들은 좀 더 새롭고 좀 더 흥미로운 것을 찾고 싶어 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게 좀 더 자극적이고 좀 더 재밌는 것을 찾다가 결국엔 모든 것을 리셋시킬 정도로 자멸로 이끄는 일이 발생하고 그렇게 고대의 아틀란티스가 사라진 때처럼 지구는 또다시 오랜 시간이 흐른 뒤 오한시 세상에서 평화롭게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렇게 수천 년 이상의 시간이 흐른 뒤 아마도 그곳 어딘가에서는 저와 여러분 같은 사람들이 이와 매우 비슷한 이야기를 또다시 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여러분들이 예측하시는 미래는 어떤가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